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한 숨겨진 우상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야곱이 가문을 멸망 직전까지 몰고 간 모든 죄악의 뿌리를 뽑아내는 극단적인 정화 과정에 관한 것입니다. 야곱은 이방 신상들을 버려라라고 선언하며 아내들의 귀걸이까지 땅속에 묻어버리는 철저한 결단을 감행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근원지 베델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은 다시 나타나셔서 놀라운 언약을 갱신해 주십니다. 하지만 축복의 절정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의 죽음이라는 비극을 맞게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진정한 영적 각성이 무엇인지, 그리고 인간의 가장 깊은 슬픔 속에서도 굳건히 세워지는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의 신앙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할 것입니다. 자, 그럼 함께 이 놀라운 변화의 여정 속으로 들어가 보시지요. 베델로 올라가라. 디나 사건으로 인한 끔찍한 복수와 그 여파로 야곱의 가족은 주변 민족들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모든 부족들이 연합해서 공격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야곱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베델은 야곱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20년 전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가던 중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닥다리 환상을 보았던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야곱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축복을 약속해 주셨던 거룩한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다시 그 출발점으로 돌아가라고 부르셨습니다. 모든 것이 복잡하게 얽혀 있고 앞길이 막막할 때 믿음의 근원으로 돌아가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야곱은 이 명령을 듣고 즉시 결단했습니다. 더 이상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곳으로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모든 우상을 버려라. 야곱은 자기 집 사람과 자기와 함께 한 모든 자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중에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이것은 매우 중요한 선언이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가족들이 여전히 우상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라헬이 아버지 라반의 집에서 가져온 드라빔들, 그리고 각종 부적과 장신구들 말입니다. 이런 것들이 겉으로는 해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장식품이나 기념품 정도로 여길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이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의지하거나 숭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야곱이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내가 거기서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려 한다. 이 고백에는 야곱의 깊은 깨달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난 20년간 모든 어려움 속에서 자신과 함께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었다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제는 그분만을 온전히 의지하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야곱의 선언을 들은 가족들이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들이 자기들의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들의 귀에 있는 고리들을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특히 여인들에게 귀고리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었습니다. 재산이기도 했고 아름다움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야곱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야곱은 이 모든 것들을 세겜 근처에 있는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었습니다. 단순히 숨겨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매장한 것입니다. 다시는 찾을 수 없도록 영원히 결별하겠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행동은 상징적인 의미가 매우 컸습니다. 과거의 모든 죄악과 우상 숭배, 하나님 이외의 것들에 대한 의존을 완전히 끊어버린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철저한 정화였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행진할 때에 하나님의 두려움이 그 사면 성읍들에 임하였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묵상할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가족들은 수적으로 열세였고 주변 민족들의 원수가 되어 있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안전하게 베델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야곱과 그와 함께 한 모든 사람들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렀습니다.
20년 만의 귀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습니다. 엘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이 이름에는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20년 전 이곳에서 야곱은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구나라고 고백했었습니다. 이제 그는 다시 그 고백을 새롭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도망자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족장으로서였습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정성스럽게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랫동안 미뤘던 서원을 지키는 시간이었습니다. 20년 전 이곳을 떠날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라고 서원했었습니다. 이제 그 서원을 지킬 때가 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야곱과 함께 하셨고 그를 평안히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야곱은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야곱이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얍복강에서 씨름한 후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신 것입니다. 야곱에게는 너무나 소중하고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름이 야곱이다마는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얍복강에서 주신 새 이름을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욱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민족과 많은 민족이 네게서 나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이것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언약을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개인적인 축복이 아니라 민족적, 역사적 사명을 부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의 후손에서 왕들이 나올 것이라는 약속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야곱은 이 약속을 듣고 감격했습니다. 모든 시련과 고난을 겪은 후에 받는 하나님의 확신이었습니다.
이제 야곱은 자신이 정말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셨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기와 말씀하신 그곳에 기둥, 곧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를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 돌 기둥은 단순한 기념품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억하고 후손들에게 이 거룩한 경험을 전하기 위한 증거물이었습니다. 야곱은 20년 전에도 이곳에 돌 기둥을 세웠었는데 이번에는 더욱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전제를 붓고 기름을 붓는 것은 그곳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의식이었습니다. 야곱은 이곳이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거룩한 장소임을 분명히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기와 말씀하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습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이미 그 지역의 이름이 베델이었지만 야곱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그 이름의 의미를 새롭게 확인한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결코 잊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돌 기둥을 세우고 이름을 부르며 그 경험을 기억하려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의 특별한 만남들을 기억하고 기념해야 합니다. 베델에서의 은혜로운 시간을 마치고 야곱의 가족들이 다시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에브랏으로 가려고 했는데 에브랏까지 얼마 못 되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었습니다. 라헬의 해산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산파가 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번에도 득남하리라고 말했지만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라헬은 죽을 힘을 다해 아이를 낳았지만 결국 기력이 다했습니다. 라헬이 죽어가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불렀습니다. 베노니는 내 고통의 아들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자신의 고통과 죽음을 통해 낳은 아들이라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 아이의 이름을 베냐민이라고 불렀습니다. 베냐민은 오른손의 아들 곧 축복의 아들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아내의 죽음이라는 슬픔 속에서도 야곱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을 축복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라헬이 죽었을 때 야곱의 슬픔은 어떠했을까요? 라헬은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였습니다.
그녀를 얻기 위해 14년을 라반을 섬겼을 정도로 깊이 사랑했던 여인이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하고 그 무덤 위에 비석을 세웠습니다. 이 라헬의 무덤 비석은 오늘날까지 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야곱은 사랑하는 아내를 잃었지만 여전히 가야 할 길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슬픔이 아무리 크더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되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행진하여 에델 망대 너머에 장막을 쳤습니다. 야곱의 가족들은 계속해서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라헬의 죽음이라는 큰 상실을 겪었지만 그들의 여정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시기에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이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야곱 가정에 또 다른 상처를 남겼습니다. 야곱이 이를 듣고 크게 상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런 어려움들 속에서도 야곱의 12 아들들을 차례대로 기록합니다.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단, 납달리, 갓, 아셀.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들이 되었습니다. 야곱이 드디어 아버지 이삭이 있는 기랴사르바, 곧 헤브론에 이르렀습니다. 헤브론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곳이었습니다. 20년 만에 아버지와 재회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삭은 나이가 180세였습니다. 야곱이 떠날 때 이미 늙어 있었는데 20년이 더 지났으니 매우 고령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들 야곱이 돌아올 때까지 이삭의 생명을 보존해 주셨습니다. 얼마 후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서 기운이 진하여 죽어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아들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의미 깊은 장면입니다. 20년 전 원수지간이었던 에서와 야곱이 이제는 함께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있습니다. 두 형제 사이의 화해가 완전히 이루어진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삭의 죽음으로 족장시대가 한 단락을 마감했습니다. 아브라함에서 시작된 언약이 이삭을 거쳐 이제 야곱 곧 이스라엘에게 온전히 전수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야곱의 영적 대각성과 라헬의 죽음, 그리고 이삭의 죽음까지 이어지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깊은 교훈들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숨겨진 우상들과의 철저한 결별. 야곱이 가족들에게 이방 신상들을 버리라고 명령한 것은 단순히 물질적인 우상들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모든 것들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라헬이 가지고 있던 드라빔들은 겉으로는 단순한 가정신 정도로 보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의지하려는 마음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 그런 것들에 의존하려는 마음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숨겨진 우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돈, 명예, 인간관계, 건강, 심지어는 가족까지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한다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야곱이 모든 우상들을 상수리나무 아래 묻어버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모든 것들과 철저히 결별해야 합니다. 이것은 그런 것들을 완전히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옵니다. 다른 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우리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야곱처럼 용기 있게 그것들과 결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근원으로 돌아가는 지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고 하신 것은 매우 의미 깊은 명령이었습니다. 베델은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난 곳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복잡하게 얽혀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믿음의 출발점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삶이 복잡해지고 문제가 많아질 때 믿음의 근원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처음 받았던 감동과 확신을 다시 되찾아야 합니다.
베델에서 야곱은 20년 전의 서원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라고 약속했던 것을 지킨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한 약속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려울 때 했던 기도와 서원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니까 우리도 신실해야 합니다. 베델에서의 예배는 야곱에게 새로운 힘을 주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새로운 확신을 얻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영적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쁜 일상에 쫓겨 살다가도 때로는 조용한 곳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새로운 힘과 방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변치 않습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언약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동일한 약속을 야곱에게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인간의 실수나 연약함에 의해 좌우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야곱은 지난 20년 동안 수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속이기도 했고 믿음 없이 행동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아들들이 끔찍한 복수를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야곱을 사랑하시고 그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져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불완전해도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고 약속하신 것은 정말로 이루어졌습니다. 야곱의 후손에서 다윗이 나왔고 솔로몬이 나왔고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때로는 우리가 보지 못할 만큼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약속을 잊지 않으십니다. 슬픔과 기쁨이 공존하는 인생. 라헬의 죽음은 야곱에게 큰 슬픔이었습니다. 가장 사랑했던 아내를 잃는 것은 견디기 어려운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베냐민이라는 아들을 얻는 기쁨도 있었습니다.
인생은 이처럼 슬픔과 기쁨이 함께 공존합니다. 완전히 행복하기만 한 시기도 없고 완전히 절망적이기만 한 시기도 없습니다. 축복과 시련이 함께 오는 것이 인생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기쁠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슬플 때는 하나님께 위로를 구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라헬의 죽음이라는 큰 슬픔을 겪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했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적인 어려움이나 슬픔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계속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의 계획을 좌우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라헬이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 고통의 아들라고 했지만 야곱은 베냐민 축복의 아들이라고 바꾸었습니다. 같은 상황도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대를 잇는 신앙의 전수. 이삭의 죽음으로 족장시대가 한 단락 마무리되었습니다. 아브라함에서 시작된 언약이 이삭을 거쳐 야곱에게 완전히 전수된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이 개인적인 것으로 끝나지 않고 세대를 이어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야곱은 이제 그 언약을 자신의 12 아들들에게 전수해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받은 신앙을 다음 세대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후배들에게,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해야 합니다. 에서와 야곱이 함께 아버지의 장례를 치른 것은 화해의 완성을 보여줍니다. 20년 전의 원수지간이 이제는 함께 아버지를 모시는 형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관계도 회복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깨어진 관계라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야곱의 12 아들들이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르우벤의 실수, 시므온과 레위의 잔혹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불완전한 사람들을 통해서도 완전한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부족함이 하나님의 역사를 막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 세 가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야곱의 영적 대각성과 라헬의 죽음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교훈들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숨겨진 우상들과의 철저한 결별이 진정한 신앙 성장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모든 이방 신상들을 땅에 묻어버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모든 것들과 결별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안전과 만족의 근원이십니다. 둘째, 위기의 순간일수록 믿음의 근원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야곱이 베델로 돌아간 것처럼 우리도 문제가 복잡해질 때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해야 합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힘과 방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언약과 계획은 우리의 개인적 슬픔이나 실수에 의해 좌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라헬의 죽음이라는 큰 슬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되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고통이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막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곱의 놀라운 영적 변화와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 갱신을 함께 경험했습니다. 모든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고 결단한 야곱에게 하나님은 더욱 확실한 약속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야곱의 이야기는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됩니다. 그의 12 아들들이 각자의 성격과 운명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특히 요셉을 둘러싼 형제들의 갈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 요셉의 놀라운 꿈 이야기를 만나게 됩니다. 요셉이 꾼 두 개의 꿈이 형들의 분노를 어떻게 폭발시켰는지, 그리고 그 꿈이 어떤 하나님의 계획을 담고 있었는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가족 내 편애와 질투가 어떤 비극적 결과를 낳는지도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인간적 실수와 죄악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어떤 우상들과 결별해야 할 시점에 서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야곱의 결단이 여러분에게도 용기와 지혜를 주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연약해도 실수해도 심지어 큰 슬픔을 겪어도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은 계속됩니다. 야곱이 경험했던 그 신실한 하나님을 여러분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